제 이름은 마르틴 쿤츠입니다. 베를린 중심가에 있는 빌헬름 요양센터에서 삼십 년간 간호부장으로 일하고 있죠. 독일 간병의 자부심을 품고 살아온 오십사 년 인생이었습니다. 그날만 아니었다면 지금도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을 겁니다. 독일 간병인들을 위한 한국 요양시설 견학. 원장님의 권유로 참가하게 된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처음엔 그저 의무적으로 따라갔을 뿐이죠. 유럽 최고의 의료기술을 자랑하는 독일인이 배울 게 뭐가 있을까 싶었습니다. 특히 아시아 국가에서 말이죠. 인천공항에 도착해 첫 방문지인 서울 강남의 실버타운으로 향했습니다. 현대적인 건물 외관에 일단 놀랐지만 진짜 충격은 안에 있었습니다. 화장실이었죠. 이게 뭐죠? 처음 본 비데 앞에서 저는 어리둥절했습니다. 안내하던 한국인 직원이 웃으며 설명했어요. 비데라고 합니다. 어르신들이 화장실 사용 후 자동으로 씻어주는 장치예요. 순간 웃음이 나왔습니다. 물로 씻는다고요? 그게 어떻게 위생적일 수 있죠? 동료들도 의아한 표정이었습니다. 우리 독일에선 항상 화장지로 닦는 것이 기본이니까요. 물로 씻는다는 발상 자체가 이상했습니다. 더구나 기계가 노인의 뒤처리를 한다니 간병의 기본은 인간의 손길 아닌가요? 우리는 손수 닦아드리는 것이 존중의 표현입니다. 기계는 결코 사람의 따뜻함을 대체할 수 없죠. 제 발언에 한국 직원들은 난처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버스로 이동하며 동료에게 속삭였습니다. 도대체 뭘 배우러 온 건지 모르겠네. 기계에 의존하는 건 오히려 퇴보 아닌가? 그날 저녁 호텔 화장실에서 처음 비데를 사용했을 때의 당혹감을 잊을 수 없습니다. 버튼을 잘못 눌러 물줄기가 예상치 못한 곳으로 쏘아져 바지가 젖었죠. 비위생적이고 비효율적인 장치라고 확신했습니다. 하지만 그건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제 삼십 년 간병 인생을 뒤흔들 여정이 그렇게 시작됐습니다. 당시에 저는 몰랐죠. 이 작은 기계가 제 생각을 완전히 바꿔놓을 거라는 사실을. 다음 날 아침 서울대학교 병원 노인의학과를 방문했습니다. 그곳에서 정유라 박사를 만났죠. 독일에서 유학 중이라는 사십 세 한국인 연구자였습니다. 완벽한 독일어로 우리를 안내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지만 곧 첫 충돌이 시작됐습니다. 이곳의 브이아이피 요양실입니다. 모든 시스템이 자동화되어 있죠. 정유라 박사가 자랑스럽게 소개하는 방에는 비데는 물론이고 침대 주변에 여러 센서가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환자의 움직임을 감지한다는 설명이었죠. 이걸 왜 돌봄이라고 부르시나요? 기계가 환자를 돌본다는 건 모순 아닌가요? 제 질문에 정유라 박사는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리고 의외의 대답이 돌아왔어요. 마르틴 선생님, 환자를 직접 닦아주는 게 정말 존엄한 일이라고 생각하세요?
팔십 대 할머니가 삼십 년 더 젊은 남성에게 몸을 맡겨야 하는 상황이 과연 존엄할까요? 순간 할 말을 잃었습니다. 지금까지 한 번도 그런 관점으로 생각해 본 적이 없었거든요. 환자의 입장에서는 어떨지. 저희는 기계가 대체할 수 있는 일은 기계에게 맡기고 인간은 진짜 필요한 돌봄에 집중합니다. 그게 오히려 인간다운 케어 아닐까요? 정유라 박사의 말은 계속 머릿속에 맴돌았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반박하고 싶었죠. 그럼 환자가 화장실에서 넘어지면 어떻게 합니까? 기계가 잡아줄 수 있나요? 정유라 박사는 미소 지으며 천장의 작은 센서를 가리켰습니다. 이 센서가 환자의 낙상을 감지하면 즉시 알람이 울립니다. 독일에서는 환자가 넘어진 후에야 알게 되지 않나요? 또다시 말문이 막혔습니다. 사실 우리 센터에서는 매달 한두 건의 낙상 사고가 발생했으니까요. 대부분 발견이 늦어 심각한 부상으로 이어지곤 했습니다. 저녁 식사 자리에서 동료들과 대화했습니다. 대부분은 저와 같은 의견이었어요. 결국 비용 절감을 위한 꼼수 아닌가? 인력을 줄이려는 수단일 뿐이야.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의문이 생겼습니다. 정말 그럴까? 아니면 우리가 변화를 두려워하는 걸까? 호텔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삼십 년간 해온 방식이 최선이라고 믿었는데 정말 그럴까요? 셋째 날, 우리는 두 팀으로 나뉘어 각각 다른 요양시설을 방문했습니다. 저는 교외의 작은 요양원으로 향했죠. 그날 일은 제 생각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오전 견학을 마치고 점심시간, 갑자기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다른 팀에 있던 동료 안내의 다급한 목소리가 들렸어요. 마르틴, 큰일이야. 한스가 환자를 화장실에 데려갔다가 둘 다 넘어졌어. 환자는 고관절이 부러진 것 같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한스는 우리 팀의 베테랑 간병사였죠. 그런 한스도 사고를 당했다니. 한국 병원으로 긴급 이송됐다는 소식에 곧바로 차를 타고 달려갔습니다. 병원에 도착해 한스를 만났을 때 그의 표정은 충격적이었습니다. 물리적 부상보다 정신적 충격이 더 커 보였어요. 내 잘못이야, 마르틴. 환자가 갑자기 균형을 잃었는데 내가 받아내지 못했어. 한스의 어깨를 토닥이며 위로했지만 환자 상태가 심각하다는 의사의 설명에 가슴이 무거워졌습니다. 팔십오 세 노인의 고관절 골절은 치명적일 수 있으니까요. 병원 복도를 터덜터덜 걷고 있을 때 우연히 한국인 간호사와 대화하게 됐습니다. 낙상 사고 얘기를 하자 놀랍게도 그녀는 말했어요. 여기선 그런 사고가 많이 줄었어요. 비데 덕분에 화장실에서 도움이 필요한 경우가 크게 감소했거든요. 순간 머릿속에서 뭔가 연결되는 느낌이었습니다. 정유라 박사의 말이 떠올랐죠. 환자에게 필요한 건 언제나 도움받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할 수 있는 능력을 최대한 오래 유지하는 것입니다. 병원 화장실에 들어가 비데를 다시 살펴봤습니다. 이번엔 다른 시각으로요.
이건 단순한 세척 장치가 아니었습니다. 노인들에게 자립을 돌려주는 도구였죠. 화장실이라는 가장 사적인 공간에서 타인의 도움 없이 스스로 해결할 수 있게 해주는. 그날 저녁 한국 의료진들과의 간담회에서 놀라운 통계를 들었습니다. 비데 설치 후 낙상 사고가 사십삼 퍼센트 감소했다는 내용이었죠. 숫자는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제 고집 때문에 보지 못했던 진실을 마주하는 순간이었습니다. 넷째 날 일정이 바뀌었습니다. 비데 제조사를 방문하게 된 것이죠. 사실 전날 저녁 제가 정유라 박사에게 직접 요청한 일정이었습니다. 더 알고 싶었거든요. 이 기술의 실체를. 현대적인 공장 건물에 들어서자 젊은 엔지니어가 우리를 맞이했습니다. 김준호 팀장이라고 소개하더군요. 삼십 대 중반으로 보이는 그는 비데의 역사부터 설명해 주었습니다. 원래 비데는 천구백육십 년대 미국에서 시작됐지만 한국에서 발전시켰습니다. 특히 노인 케어 부분은 우리나라 고령화 속도가 워낙 빨라서 필수적으로 개발해야 했죠. 연구실로 안내받았습니다. 그곳에는 다양한 모델의 비데가 전시되어 있었어요. 가장 놀라웠던 건 최신 모델이었습니다. 이 제품은 사용자의 건강 상태를 분석합니다. 물의 온도, 세기, 위치를 자동으로 조절하죠. 심지어 소변과 대변의 상태를 스캔해서 건강 이상을 감지하기도 합니다. 믿기 어려웠습니다. 화장실 기구가 의료기기의 역할까지 한다니. 정말입니까? 그런 분석이 정확한가요? 김준호 팀장은 자신있게 답했습니다. 당연하죠. 데이터를 보여드릴게요. 그가 보여준 임상 데이터는 충격적이었습니다. 비데를 사용한 노인 그룹과 미사용 그룹의 비교 결과 요로 감염률이 칠십팔 퍼센트나 낮았습니다. 치질 발생률도 절반 이하였죠. 무엇보다 삶의 질 지수가 현저히 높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간병 도구가 아니라 의료혁명입니다. 모니터에 나타난 에이아이 분석 시스템을 보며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화장실에서 수집된 데이터가 클라우드로 전송되어 의사에게 바로 보고된다고 했어요. 초기 질병 감지율이 놀라울 정도로 높았습니다. 저희는 이 기술을 스마트 케어라고 부릅니다. 간병사의 일을 대체하는 게 아니라 보다 중요한 일에 집중할 수 있게 도와주는 거죠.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제가 얼마나 좁은 시각으로 바라보고 있었는지를. 이건 단순한 세척 기계가 아니었습니다. 환자의 존엄성과 건강을 지키는 첨단 시스템이었죠. 견학을 마치고 나오면서 정유라 박사에게 물었습니다. 이 기술 얼마나 비쌉니까? 돌아온 대답은 또 다른 충격이었습니다. 한국에서는 요양보험이 적용돼 거의 무료로 제공됩니다. 독일과 비교하면 간병사 인건비의 오 퍼센트도 안 되는 비용이죠. 경제적으로도 의학적으로도 이치에 맞는 기술이었습니다. 제 삼십 년 경험이 흔들리는 순간이었습니다. 다섯째 날 정유라 박사가 특별한 제안을 했습니다. 오늘은 공식 일정에서 벗어나 제 할머니를 만나러 가보는 건 어떨까요?
호기심이 생겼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서울에서 두 시간 떨어진 시골 마을로 향했죠. 차 안에서 정유라 박사는 할머니 이야기를 들려줬습니다. 우리 할머니는 이제 구십삼 세예요. 오 년 전 치매 진단을 받으셨지만 여전히 혼자 살고 계시죠. 놀라웠습니다. 독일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으니까요. 혼자요? 치매 환자가? 정유라 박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기술 덕분이에요. 할머니 집 전체에 스마트 케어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거든요. 작은 시골 마을에 도착했을 때 예상과 달리 현대적인 모습에 놀랐습니다. 전통 가옥 외관이지만 내부는 첨단 기술로 가득했어요. 할머니는 현관에서 우리를 반갑게 맞이했습니다. 눈빛이 맑고 생기가 넘쳤죠. 치매 환자라고는 도저히 믿기지 않았습니다. 이게 다 저 화장실 때문이에요. 할머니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화장실에 들어가 보니 고급형 비데가 설치되어 있었어요. 벽에는 모니터가 있었고 바닥에는 센서가 깔려 있었습니다. 할머니가 밤에 일어나시면 자동으로 불이 켜지고 화장실까지 가는 길을 안내해요. 넘어지실 위험도 감지하고요. 정유라 박사의 설명을 들으며 집 안을 둘러봤습니다. 부엌에는 음식 섭취를 확인하는 시스템, 침실에는 수면 패턴을 분석하는 장치, 그리고 모든 것이 연결된 스마트폰이 있었죠. 이 모든 데이터가 저와 지역 의사 선생님께 전송됩니다. 할머니가 약을 안 드시거나 건강에 이상이 생기면 즉시 알 수 있죠. 할머니는 차를 마시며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내가 여기서 나가면 죽을 거라고 했어. 요양원은 절대 싫다고 했지. 유라가 이런 장치들을 설치해줬지. 덕분에 내 집에서 죽을 때까지 살 수 있게 됐어. 그 말을 듣는 순간 어머니 생각이 났습니다. 이 년 전 돌아가신 어머니는 마지막 삼 년을 요양원에서 보내셨죠. 항상 집에 돌아가고 싶다고 하셨는데 우리 어머니에게도 이런 기회가 있었다면 목이 메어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정유라 박사가 어깨를 토닥여 주었어요. 돌아오는 차 안에서 침묵이 흘렀습니다. 생각할 게 너무 많았거든요. 기술이 인간의 존엄성을 지킬 수 있다는 사실을 이제야 깨달은 것 같았습니다. 한국에서 돌아온 후 저는 결단을 내렸습니다. 우리 요양센터의 환자 한 명에게 시범적으로 비데를 설치하기로 한 것이죠. 원장님을 설득하는데 꽤 시간이 걸렸지만 한국에서 가져온 데이터가 힘이 되었습니다. 헬가 여사방에 설치하면 어떨까요? 요로 감염으로 고생하시는 분이니까요. 헬가 여사는 팔십이 세로 최근 세 개월간 세 번이나 요로 감염으로 항생제를 복용했습니다. 그리고 심한 치질로 매일 아침 고통스러워하셨죠. 이동이 불편해 화장실 가는 것도 큰 스트레스였습니다. 비데는 생각보다 빨리 도착했습니다. 한국의 정유라 박사가 직접 연락해 독일 수입업체를 소개해준 덕분이었죠. 설치도 간단했습니다. 다른 간병사들은 의심의 눈초리로 바라봤지만 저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헬가 여사, 이제 이 버튼만 누르시면 됩니다. 따뜻한 물이 나와서 깨끗하게 씻어줄 거예요.
헬가 여사는 처음엔 당황스러워했습니다. 하지만 첫 사용 후 그녀의 표정이 달라졌어요. 마르틴, 이거 정말 좋은데요? 왜 진작 알려주지 않았어요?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헬가 여사의 방에 들어갔을 때 믿을 수 없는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그녀가 혼자서 침대에서 일어나 화장실로 걸어가고 있었어요. 지난달까지만 해도 항상 호출벨을 누르고 도움을 요청했던 분인데, 도움 필요 없어요, 마르틴. 이제 혼자 할 수 있어요. 이 주 후 의사의 진찰 결과가 나왔습니다. 헬가 여사의 항문 주변 염증이 크게 감소했고 요로 감염의 징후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무엇보다 놀라운 건 그녀의 표정이었어요. 밝아진 얼굴, 자신감 넘치는 태도. 마치 다른 사람 같았습니다. 한 달 후 저는 간병부 전체 회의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헬가 여사의 사례를 통계와 함께 보여주었죠. 놀랍게도 그녀의 약물 복용량이 절반으로 줄었고 수면의 질은 삼십 퍼센트 향상됐습니다. 이건 단순한 위생 문제가 아닙니다. 노인의 자율성과 존엄성, 그리고 건강에 직결된 문제입니다. 발표를 마치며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삼십 년 경력의 간호부장이 회의에서 감정을 드러내는 것은 처음이었으니까요. 우리가 전통이라는 이름으로 환자들에게 필요한 혁신을 막고 있었던 건 아닐까요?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헬가 여사가 직접 회의실에 들어왔습니다. 그녀의 말이 모든 것을 바꿨습니다. 이 기계가 제 인생을 바꿨어요. 이제 더 이상 아침마다 누군가 제 엉덩이를 닦아주길 기다리지 않아도 됩니다. 제 몸은 제가 관리할 수 있어요. 그날 이후 우리 센터는 조금씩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직 모든 사람이 동의하진 않지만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었습니다. 비데 설치 삼 개월 후 우리 센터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처음 한 대로 시작한 비데는 이제 열다섯 대로 늘어났죠. 환자들의 요청이 쇄도했거든요. 특히 놀라운 점은 간병사들의 태도 변화였습니다. 마르틴, 정말 미안해요. 처음엔 반대했는데 이제 보니 환자들이 훨씬 행복해 보여요. 동료 안내의 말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통계도 이를 증명했죠. 요로 감염 발생률 육십오 퍼센트 감소, 피부 문제 오십팔 퍼센트 감소, 그리고 무엇보다 환자 만족도 구십삼 퍼센트 상승이었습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이 찬성하는 건 아니었습니다. 특히 고참 간병사들 중 일부는 여전히 저항했죠. 이건 우리 일자리를 빼앗는 거야. 기계가 우리를 대체하면 어떻게 되는 거지? 회의실에서 토마스의 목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삼십 년 경력의 베테랑이었죠. 그의 걱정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저도 처음엔 같은 생각이었으니까요. 토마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여전히 많아. 오히려 이제 더 중요한 케어에 집중할 수 있게 됐어. 설명해 주었습니다. 비데 도입 후 간병사들이 환자와 대화하는 시간이 사십 퍼센트 증가했다는 데이터를 보여주었죠. 육체적 작업은 줄었지만 정서적 케어는 오히려 강화되었습니다. 우리는 항상 시간이 없다고 말했잖아.
이제 그 시간이 생겼어. 환자들과 이야기하고 책을 읽어주고 함께 산책할 시간 말이야. 점차 이해하는 눈빛이 보였습니다. 하지만 가장 큰 장애물은 따로 있었죠. 비용이었습니다. 독일 의료보험은 아직 비데를 필수 의료기기로 인정하지 않았거든요. 결단의 순간이 왔습니다. 제 사무실에 앉아 긴 보고서를 작성했습니다. 독일 연방보건부에 제출할 문서였죠. 한국의 사례, 우리 센터의 데이터, 비용 효율성 분석, 모든 것을 담았습니다. 간병의 미래는 기술과 인간의 조화에 있습니다. 비데 기술은 노인 간호의 패러다임을 바꿀 수 있습니다. 보고서를 마무리하며 깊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삼십 년간 믿어온 방식을 바꾸는 일은 쉽지 않았지만 환자들의 행복한 표정을 떠올리니 확신이 들었습니다. 정유라 박사에게 메일을 보냈습니다. 그동안의 변화와 앞으로의 계획을 알려드리고 싶었죠. 정유라 박사님, 덕분에 저희 센터가 많이 달라졌습니다. 처음에는 제가 얼마나 고집스러웠는지 부끄럽네요. 이제는 다른 요양센터에도 이 기술을 알리고 싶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정유라 박사의 회신이 도착했습니다. 마르틴 선생님, 기쁜 소식이네요. 실은 다음 달 베를린에서 열리는 유럽 노인복지 포럼에 제가 연사로 참석합니다. 함께 발표해보는 건 어떨까요? 순간 가슴이 뛰었습니다. 유럽 전역의 의료진들 앞에서 발표라니. 두렵기도 했지만 이건 기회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이 기술의 중요성을 알릴 수 있는 기회였죠. 좋습니다. 함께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 사무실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봄날의 베를린은 변화의 기운으로 가득했습니다. 제 마음도 마찬가지였죠. 전통을 넘어선 새로운 선택을 위해 이제 첫 발을 내디딜 시간이었습니다. 베를린 국제 컨벤션 센터 유럽 노인복지 포럼의 마지막 날이었습니다. 제 차례가 다가오고 있었죠. 객석에는 유럽 각국에서 온 천오백 명의 의료 전문가들이 앉아 있었습니다. 떨리는 마음으로 정유라 박사와 대기실에서 기다렸습니다. 긴장되네요. 제가 발표를 그리 잘하는 편은 아니라서. 정유라 박사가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마르틴 선생님은 그저 경험을 나누시면 됩니다. 진심은 반드시 전달될 거예요. 무대에 오르자 수많은 시선이 집중됐습니다. 심호흡을 하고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저는 삼십 년간 독일 전통 간병 방식만이 최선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작년 한국 방문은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스크린에는 헬가 여사의 비데 사용 전후 데이터가 나타났습니다. 객관적인 수치들이 청중의 시선을 사로잡았죠. 단 삼 개월 만에 헬가 여사의 요로 감염은 사라졌고 치질은 현저히 개선됐습니다.
약물 복용량은 절반으로 줄었죠. 하지만 가장 중요한 변화는 수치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이어서 헬가 여사의 인터뷰 영상을 틀었습니다. 그녀의 밝은 표정과 자신감 넘치는 목소리가 청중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제 삶이 돌아왔어요. 스스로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겼거든요. 청중 사이에서 웅성거림이 일었습니다. 일부는 의심스러운 표정이었지만 많은 이들이 관심을 보였습니다. 우리는 전통이라는 이름으로 환자들의 존엄성을 희생시켜왔는지도 모릅니다. 간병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방식을 고수하는 것인가요? 아니면 환자의 삶의 질을 높이는 것인가요? 청중석에서 한 노르웨이 의사가 질문했습니다. 비용은 어떻습니까? 모든 환자에게 적용하기에는 비싸지 않나요? 정유라 박사가 마이크를 받아 답했습니다. 실제로 한국에서는 비데 도입으로 연간 의료비가 십칠 퍼센트 절감됐습니다. 감염 감소, 간병 인력 효율화, 입원 일수 감소 등의 효과 때문이죠. 발표가 끝난 후 많은 전문가들이 추가 정보를 요청했습니다. 스페인, 이탈리아, 스웨덴 등 여러 나라의 요양시설 관계자들이 명함을 건네며 시범 도입에 관심을 보였죠. 포럼이 끝나고 공항으로 향하는 택시 안에서 정유라 박사와 대화했습니다. 마르틴 선생님, 이제 어떤 계획이신가요? 잠시 생각하다가 대답했습니다. 함부르크에 계신 제 어머니께 비데를 설치해드리고 싶습니다. 팔십구 세인데도 독립적으로 살고 싶어 하시거든요. 정유라 박사의 얼굴에 미소가 번졌습니다. 훌륭한 계획이네요. 제가 도울 일이 있으면 언제든 말씀하세요. 일주일 후 함부르크의 어머니 집에 도착했습니다. 독일 수입업체와 협력해 최신형 비데를 가져왔죠. 설치는 생각보다 간단했습니다. 이게 뭐니, 마르틴? 늙은 엄마에게 또 무슨 기계를 가져온 거야? 어머니의 의심스러운 질문에 웃으며 설명해드렸습니다. 처음엔 고개를 젓던 어머니도 사용법을 배우신 후에는 달라지셨어요. 아이고, 이거 참. 내가 평생 왜 이런 걸 몰랐을까? 저녁 식사를 함께하며 어머니의 변화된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더 편안해 보이셨고 눈빛도 달라졌습니다. 그리고 잊지 못할 말씀을 하셨죠. 마르틴, 고마워. 이제야 사람답게 살 수 있겠구나. 그 말을 듣는 순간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기술은 차갑고 비인간적인 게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인간의 존엄성을 지켜주는 따뜻한 도구였죠. 제가 한국에서 배운 가장 큰 교훈이었습니다. 지금은 독일 전역의 요양시설을 다니며 한국 비데 기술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직 갈 길이 멀지만 변화는 시작됐습니다. 한 대의 비데가 한 명의 환자가 한 명의 간병사가 바뀌면서 우리는 조금씩 더 인간다운 간병의 미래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언젠가 부모님이나 자신을 위해 이런 선택을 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때 기억하세요. 진정한 돌봄은 전통을 고수하는 것이 아니라 존엄성을 지켜주는 것입니다.
기술은 차가운 대체물이 아닌 따뜻한 동반자가 될 수 있습니다. 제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오늘처럼 유익한 내용이 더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